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멜버른시티교회 유튜브 영상 발췌록인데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준다. 제목이 이렇습니다.
네, 디모데 전서를 중심으로 성경 해석, 기도, 사회 질서, 그리고 진정한 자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네요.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죠. 핵심은 뭘까요?
네, 이 자료는요. 먼저 성경을 그냥 문자 그대로 읽는 게 아니라 이게 쓰여진 그 역사적 배경 속에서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아, 맥락이 중요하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디모데전서 1장, 2장 내용을 통해 가지고 당시 교회 안에 있던 좀 잘못된 가르침들 이런 걸 경계하고요. 또 모든 사람, 특히 이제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여기까지 나아가죠.
기도에 대한 강조도 있군요.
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성경적인 관점에서 볼 때 바람직한 국가 형태는 뭐냐, 또 교회 안의 질서는 어때야 하냐, 이런 것까지 연결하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질서가 어떻게 진정한 자유의 기초가 되는지 이걸 설명하려고 하는 거죠.
와, 굉장히 흥미로운 접근인데요. 그럼 먼저 1장 내용부터 볼까요? 바울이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겨둔 그 목적을 강조한다고요?
맞아요. 그 목적이 뭐였냐면 다른 교훈들, 그러니까 뭐 신화, 나 끝없는 족보 이야기 같은 좀 신앙의 본질과는 거리가 먼 쓸데없는 변론들을 막으려고 했다는 거죠.
아, 그런 논쟁들이 있었군요, 당시에도.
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그런 논쟁이 아니라 깨끗한 마음, 선한 양심, 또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다. 이걸 이루려고 했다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타지에 처음 갔을 때 그 목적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처럼 신앙의 목적을 다시 한번 딱 상기시켜주는 부분이네요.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은 이런 거짓 가르침이 교회 밖에서 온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나왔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교회 안에서요?
네. 뭐 율법의 원래 의리도, 그러니까 사랑이나 정의 이런 건 좀 뒤로 하고 그냥 문자적인 거나 아니면 종교적인 해석에 막 치중한다든지 아니면 족보 같은 걸 내세워서 우리는 뭐 특별하다 이런 선민의식을 강조한다든지 하는 모습들이요.
그래서 이 자료에서는 예를 들어 삼위일체를 설명한다고 물이 뭐 액체, 기체, 고체로 변하는 걸로 설명하는 것처럼 아무리 의도가 좋아도 성경의 본질을 혹시라도 왜곡할 수 있다면 그런 예화조차도 좀 조심해야 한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성경 해석을 정말 신중하게 해야 한다. 이렇게
그렇군요. 좋은 의도만으로는 안 되는 거네요.
그럼 이 장에서는 어떤 실천적인 부분을 좀 강조하나요?
이 장에서는 이제 모든 사람, 특히 왕들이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권면하는데요.
네, 그 부분이 나오죠.
이걸 단순히 그냥 소원 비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어떤 깊은 교제이면서 또 순종의 통로로서 기도를 이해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의 의미가 더 깊군요.
네, 그리고 여기서 해석이 한 단계 더 나아가요. 기도가 그냥 수동적인 행위가 아니라는 거죠.
수동적인 게 아니다. 네, 그러니까 지도자를 위해 기도한다는 건 우리가 그냥 아, 경건하고 평화롭게 신앙생활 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비는 걸 넘어서서요. 그런 사회적인 환경, 그러니까 성경적인 가치, 예를 들면 표현의 자유 같은 것들이 존중받는 그런 법치 국가를 만들어가려는 성도들의 좀 능동적인 결단과 행동까지 포함한다는 거예요.
와, 기도가 사회 참여적인 행동까지 연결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자료에서는 민주주의 기반의 법치국가 형태가 어떤 독재나 왕정보다는 성경적인 통치 원리에 더 가깝다고 주장을 해요. 성도들이 국가의 법이나 제도에 하나님의 가치, 예를 들어 정의 같은 것들이 잘 반영되도록 힘써야 한다고 말하는 거죠.
실제로 뭐 공산주의나 특정 종교 집단이 통치하는 곳에서는 신앙의 자유가 없으니까요. 그런 현실을 보면 이해가 가네요.
맞습니다. 그런 예시도 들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준다는 제목으로 딱 귀결되는군요. 하나님이 원래 의도하신 통치가 왕정이 아니라 법치였다, 이런 설명도 있네요.
네, 인간들이 왕을 요구했지만 사실 이상적인 왕, 예를 들면 다윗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뜻을 잘 중보하지만 그렇지 않은 왕, 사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질서를 무너뜨렸다는 거죠.
그렇죠.
이 논리를 그대로 교회 공동체에도 적용을 합니다. 교회가 그냥 사회에서 받은 스트레스나 억눌린 걸 막 푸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질서가 존중되는 곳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개인의 생각이나 주장이 먼저가 아니라는 거네요.
그렇죠. 각자 자기 생각이나 주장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될 때 비로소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 나라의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질서 안에서 스스로 절제할 때 진짜 자유가 온다는 시각인 거죠.
오늘 살펴본 이 자료는 디모데전서라는 성경 본문에서 시작해서 개인의 신앙 목적부터 기도의 의미, 또 사회 참여, 교회 질서까지 정말 폭넓게 아우르면서 하나님의 질서와 진정한 자유라는 큰 주제를 다뤘네요. 개인적인 믿음의 실천이 사회 구조에 대한 고민과 행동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 저는 특히 흥미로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자료는 결국 듣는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추구하는 자유는 어떤 모습인가요? 그리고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 그게 뭐 사회든 교회든 그 공동체의 질서와 여러분의 자유는 어떤 관계를 맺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생각해볼 거리네요.
네. 성경적인 가치에 기반한 질서가 진짜 자유를 가져다 준다는 이 자료의 주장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의 경험에 비추어서 더 깊이 생각해 보실 여지가 충분히 있겠습니다.